여러분, 혹시 이천오 년의 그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이십 년 전, 서울 신정동의 평범한 주택가에서 벌어진 일은 도시 전체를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그 어떤 드라마보다 더 끔찍하고 그 어떤 영화보다 더 현실적인 진짜 일어난 이야기 말입니다. 당신은 이 사건을 알고 계셨나요? 가을 연휴의 아침 공기가 맑던 그날 신정동에 살던 회사원 윤서 씨는 정말로 평범한 하루를 보내려고 했습니다. 병원에 다녀올 일이 있어서 아침 일찍 준비하고 집을 나섰어요. 아무도 그것이 마지막이 될 줄 몰랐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는 것이 되리라는 것을 말이에요. 그 후 며칠, 도시의 어딘가에서 한 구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그것도 정말 비참하게 유기된 상태로요. 신원 확인이 된 순간 도시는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경찰이 아무리 수사해도 답이 없었거든요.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했을까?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단 말인가? 시민들은 밤마다 창문을 잠그고 아이들을 더 안아주고 싶었습니다. 두려움의 안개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짙어만 갔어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는 진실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 미스터리의 답이 무엇인지 말이에요. 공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그때부터 시작이었어요. 이천오 년 십일월 윤서 씨를 잃고 오 개월여가 지났을 무렵 또 다른 여성 미정 씨가 친정에 다녀오겠다며 집을 나섰습니다. 날씨는 좋았고 계절은 그렇게 아름답게 흘러가고 있었어요. 가족들도 그저 평범한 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따님이 친정에 다녀오시는 것, 그 정도면 흔한 일이 아니겠어요. 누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미정 씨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났어요. 일주일이 되었고 열흘이 되었을 때 경찰에 신고가 들어왔고 이내 너무도 익숙한 그, 그 장면이 반복되었습니다. 끔찍하게 유기된 시신이 또 발견된 것이에요. 그리고 수사팀은 그 순간 오싹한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살인이 아니구나. 이건 연쇄살인이다. 두 사건의 수법이 너무도 동일했거든요. 피해자들의 신체는 비닐로 감싸져 있었고 끈으로 결박당한 채로 쌀포대와 돗자리에 뒹굴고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일부러 같은 방식을 반복하려는 것처럼요. 이것은 살인범이 도시 어딘가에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다음 피해자는 또 누가 될 것인가? 여러분이 남편이라면, 아내라면, 어머니라면, 자녀라면 그 공포가 얼마나 컸을지 상상할 수 있겠지요. 신정동은 더 이상 평온한 주택가가 아니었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공포의 땅이 되어버린 것이에요. 경찰이 움직였습니다. 대한민국 경찰청, 양천경찰서, 미제사건 전담팀. 모든 경찰력이 이 사건에 집중되었어요. 이십삼만 명. 상상이 되시나요? 이십삼만 명을 일일이 조사하고 그중 천오백십사 명을 직접 찾아다니며 디엔에이를 채취했습니다. 경찰 관계자들은 밤새 밤을 지새며 사건의 단서를 찾으려고 했지요.
혹시 씨씨티비 영상 분석? 그렇습니다. 혹시 목격자 추적? 그것도 했습니다. 혹시 정황상 용의자? 수없이 많이 떠올랐죠. 하지만 그 모든 것이 결국은 벽에 부딪혔습니다. 디엔에이는 일치하지 않았고 증거는 남지 않았으며 용의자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심지어 경찰은 국경까지 넘었습니다. 중국 공조수사, 피해자들의 유기 방식, 끈의 종류, 사용된 포대의 특성 같은 것들을 중국 경찰과 함께 분석했습니다. 혹시 모를 해외 범인의 가능성까지 점검했던 거예요. 하지만 그것도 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 년이 지났습니다. 수사는 공식적으로 미제 사건으로 분류되었어요. 그때 어떤 기자는 범인을 잡지 못했다고 썼고 어떤 시민은 평생 풀리지 않을 사건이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청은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살인범은 저승까지 추적한다. 이것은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약속이었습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그 약속이 잊혀질 그 순간까지도 어디선가 경찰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이 사건의 실마리를 놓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죽음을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대 경찰 수사에서 죽음은 시작이 되었어요. 경찰은 범위를 무한정 확장했습니다. 혹시 이미 사망한 사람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들의 추적은 이미 저승으로 간 자들까지 미쳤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한 사람이 떠올랐어요. 장씨. 이천오 년 당시 신정동의 한 빌딩 관리인이었던 그 남자입니다. 딱히 눈에 띄는 사건 경험도 있었고 그는 성범죄 전과자였습니다. 범죄를 저질렀던 남자였던 것이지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이미 이천십오 년에 죽어 있었어요. 화장된 상태로 말이에요. 어떻게 죽은 자의 디엔에이를 채취할 것인가? 경찰은 생각했습니다. 혹시 병원의 기록이 남아있지 않을까? 그의 생전 혈액 검체가 보관되어 있지 않을까? 경찰은 신정동 일대의 수십 곳 병원을 뒤져다녔습니다. 낡은 기록을 찾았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 혈액 샘플을 찾아냈습니다. 이십 년 전 그 남자의 피가 유리병에 담겨 있었던 것이에요. 경찰은 그것을 채취했고 피해자들의 속옷과 피해자를 결박했던 끈에서 나온 디엔에이와 비교했습니다. 그 순간 컴퓨터 화면에 일치라는 글자가 떠올랐습니다. 이십 년, 십팔 년간을 미제라고 부르던 이 사건은 완전히 풀렸습니다. 두 건의 끔찍한 살인, 두 명의 소중한 생명을 빼앗은 범인은 단 한 명이었어요. 이미 이 세상에 없지만 경찰의 집념은 그를 찾아냈습니다. 죽은 자의 몸에서 남겨진 자국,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던 것입니다. 이십 년 만에 마침내 여러분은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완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엽기 토끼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이천육 년 그 악명 높던 사건 말입니다. 많은 시민들이 그 사건과 이 이천오 년의 신정동 살인 사건을 연결 지었었죠. 같은 연도, 같은 도시, 그렇게 끔찍한 수법이면 분명히 같은 범인이 아닐까 하고요. 하지만 수사 결과는 충격이었습니다. 당시 장씨는 교도소에 있었어요. 이천육 년 엽기 토끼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는 이미 감옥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즉, 엽기 토끼 사건은 아직도 오늘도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 그 자체입니다. 또 다른 범인이 있다는 뜻이고 또 다른 진실을 기다리고 있다는 의미였어요. 하지만 우리가 오늘 밝혀낸 진실 하나는 명확합니다. 신정동의 두 여성의 비극은 그 악마적인 남자 하나가 저지른 일이었다. 이십 년, 팔천칠백육십 일. 이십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사랑의 무게를 가지고 살아가야 했던 유족들. 그들의 눈물, 그들의 고통, 그들의 절망 속에서 경찰의 집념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범인은 이미 세상에 없지만 그 집념의 결과로 우리는 진실을 얻었어요. 죽은 자도 심판을 받는다. 경찰의 손길은 저승까지 미친다. 이것이 우리가 배운 것입니다. 이십 년의 시간 속에서 마침내 우리는 알았어요. 당신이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을, 그리고 당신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